민선 5기 취임 첫날 허남식 시장이 전격 남구 문현동 돌산마을을 방문했습니다. 문현동 산복도로 옆에 자리 잡은 이 마을은 한국전쟁 이후 피난민들이 공동묘지에 움막을 짓고 살면서 형성된 곳으로 268세대 1000여 명의 주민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날 방문 이후 부산시는 주민들의 요청에 따라 돌산공원에 수세식 화장실을 설치하는 공사에 착수했습니다. 이달 12일 불볕더위가 기승을 부렸지만 허남식 시장은 또 한 차례 현장 방문에 나섰습니다. 사상구 주례 2동 철길마을. 사회 취약계층이 주로 살고 있는 마을 현장을 직접 확인하고 지원책을 강구하기 위해서입니다.
현장에 와서 제가 직접 또 둘러보면서 정말 또 심각하고 열악하다는 것을 제가 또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 민선 5기 또 시정 출범을 하면서 우리 부산에 아주 열악한 또 어려운 분들이 사시는 이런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데 역점을 또 두어 나가고자 합니다. 앞으로 저는 틈나는 대로 현장을 또 돌아보면서 직접 확인도 하고 그곳에 계시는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그런 또 부분들을 하나하나 고쳐나가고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부산시는 사상구 주례 2동을 비롯해 모두 4곳을 선정해 생활환경 개선 사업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시비 120억 원을 투입해 주거, 복지, 문화 등 마을 전체 생활환경을 바꾼다는 방침으로 내년 6월까지 마무리합니다. 대상지는 사상구 주례 2동 213번지를 포함해 중구 보수동 1가 41에서 450번지, 사하구 감천 2동 16에서 936번지, 동구 범일동 525번지 일원입니다. 각 구군으로부터 추천을 받고 현장 확인을 통해 선정한 이들 대상지는 모두 노후 불량률이 극히 높고 저소득 주민들이 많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부산시는 이들 사업 대상 지역의 주민들과 면담을 통해 필요한 시설 등 요구사항을 청취하고 이를 사업 계획에 반영했습니다. 이에 중구 보수동에는 폐공가를 매입한 공간에 텃밭과 공공세탁시설 등 생활 밀착형 쉼터를 조성합니다. 또 사상구 주례 2동에는 하천과 주변 지역을 복개해 쌈지공원을 조성하고 노인정을 리모델링하기로 했습니다. 사하구 감천 2동에는 기본적인 주거 환경 개선은 물론 금이 간 담장, 위험한 계단 등을 정비해 안전을 확보합니다. 또 동구 범일동은 공동화장실을 수세식으로 바꾸고 각 가정에서 세탁이 어려운 주민들을 위해 공동세탁실을 설치합니다. 이와 함께 부산시는 상반기부터 지속해온 폐공가 정비 사업을 계속 추진해 올해 모두 304동을 정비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홀몸 어르신이나 소년 소녀가장의 낡은 주택도 올 연말까지 525동을 정비하는 등 서민 생활환경 개선에 박차를 가합니다. 낡은 보금자리를 튼튼하게 세우고 좁은 골목길에 문화의 향기를 더합니다. 서민들이 더 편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부산시가 더 바쁘게 뛰고 있습니다.